은퇴하고 나서 통장 잔고 보면서 불안하셨던 적 있으시죠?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다는 뉴스가 매일 나오고 물가는 자꾸만 오르는데 손에 쥔 돈은 늘질 않습니다. 이제 와서 큰돈 모으기엔 시간도 부족하고 그렇다고 손 놓고 있자니 앞날이 막막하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손에 쥔 100만 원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어요. 오늘은 나이 들어서도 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렸을 적에 시골 계곡에서 물고기 잡아보신 적 있으시죠? 그물 들고 물고기 쫓아다녔던 그때 말이에요. 한참을 헤매도 한 마리 잡기가 어려웠잖아요. 물속에서 물고기는 사람보다 훨씬 빠르니까요. 그런데 옆에서 어른들은 다르게 하셨어요. 통발 하나를 물가에 놔두고 그냥 기다리셨죠. 몇 시간 지나서 보니까 그 안에 물고기가 가득 차 있더라고요. 투자도 똑같아요. 텔레비전에서 이 주식 좋다, 저 자산 오른다는 소리 듣고 따라가면 이미 늦은 거예요. 그 정보는 벌써 수백만 명이 다 알고 있고 가격에 다 반영돼 있거든요. 요즘은 예전보다 정보가 훨씬 빠르게 퍼지잖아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전 세계 뉴스를 바로바로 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할 일은 시장 쫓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여러 곳에 미리 준비해두고 때 되면 거두는 거예요. 서두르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100만 원 갖고 뭘 하겠냐고 생각하세요. 이걸로 무슨 큰 돈을 벌겠냐는 거죠. 그런데 말이에요. 100만 원의 진짜 가치는 수익이 아니에요. 경험이에요. 운전면허 딸 때 생각해보세요. 처음부터 비싼 새 차로 연습 안 하잖아요. 연습용 차로 배우고 실수도 하고 그러면서 익숙해지는 거잖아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큰 돈 넣으면 실수 한 번에 몇백만 원 날아가요. 그런데 100만 원으로 시작하면요. 30% 잃어도 30만 원이에요. 아프긴 하지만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돈 벌었을 때가 더 위험하다는 거예요. 3만 원 벌었다고 쳐봐요. 이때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고 배우면 좋은데요. 대부분은 그게 아니에요. 더 큰 돈 넣었어야 했는데 하고 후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큰 돈 넣었다가 크게 잃는 겁니다. 시장에는 오르내림이 있어요. 계절처럼 반복되거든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돌아오듯이 시장도 좋았다 나빴다 하는 거예요. 이 과정을 한두 번 겪어보고 본격적으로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100만 원은 수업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 어른들이 그러셨잖아요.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요. 그 바구니 떨어뜨리면 전부 깨지니까요. 투자도 똑같아요. 한 곳에 몰아서 넣으면 안 돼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몰빵이라는 말 쓰던데요. 전부 한 곳에 넣는다는 뜻이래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 곳에 나눠야 해요.
어디서 물고기가 잡힐지 모르니까요. 주식만 볼 게 아니에요. 채권도 있고 금도 있고 달러도 있어요. 채권은 나라나 회사에 돈 빌려주고 이자 받는 거예요. 금은 예로부터 위기 오면 가치가 올랐던 거고요. 달러는 우리나라 경제 어려울 때 방어막 역할을 해요. 1990년대 일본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그때 일본 사람들은 자기 나라 주식에만 투자했어요. 그런데 일본 경제가 무너지면서 주가가 확 떨어졌고요. 몇십 년 지나도 원금 회복을 못했어요. 하지만 같은 시기에 일본뿐 아니라 미국, 유럽 이런 데 나눠서 투자했던 사람들은 달랐어요. 한 곳에서 잃은 걸 다른 곳에서 메울 수 있었거든요. 여러 곳에 나눠 놓으세요. 그게 안전하게 가는 길이에요. 그런데 100만 원으로 어떻게 여러 곳에 나눠요? 삼성전자 주식 하나 사려면 몇만 원 필요한데 여러 개 사려면 돈이 모자라잖아요. 여기 좋은 방법이 있어요. ETF라는 거예요. ETF는 쉽게 말하면 여러 주식을 한 바구니에 담아놓은 거예요. 삼성전자, 현대차, 네이버 이런 회사들을 하나하나 사는 게 아니라요. 이것들 묶어놓은 상품 하나 사는 거예요. 가격도 착해요. 보통 10,000원에서 5만 원 사이거든요. 100만 원이면 10개 넘게 살 수 있어요. 축구팀 생각해보세요. 공격수만 있으면 골은 넣을 수 있을지 몰라도 수비가 약하잖아요. 골키퍼도 있어야 하고 수비수도 있어야 하고요. 투자도 똑같아요. 주식 ETF는 공격수예요. 경기 좋을 때 확 올라요. 채권 ETF는 수비수고요. 주식 떨어질 때 비교적 안전해요. 금이나 달러 ETF는 골키퍼예요. 위기 왔을 때 자산 지켜줘요. 처음에는 대여섯 개 정도 골라보세요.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채권, 금 이렇게요. 그리고 뉴스 보면서 이것들이 어떻게 움직이나 관찰해보세요. 몇 달 지나면 감이 잡혀요. 우리가 돈 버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내가 일해서 버는 거예요. 월급이 여기 해당하죠. 두 번째는 돈이 일해서 버는 거예요. 이자나 배당금이 여기 해당하고요. 문제는 내가 일해서 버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나이 들면 일 못하잖아요. 아프면 쉬어야 하고요. 하루는 24시간밖에 없고요. 그런데 돈은 달라요. 돈은 주말에도 일해요. 내가 자는 동안에도 이자 붙고 배당금 들어와요. 배당금이라는 건 회사가 번 돈 중에서 일부를 투자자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은행 이자 받듯이 주식 갖고 있으면 받을 수 있어요. 채권도 마찬가지고요. 돈 빌려줬으니까 이자 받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생긴 이자나 배당금을 그냥 쓰면 안 돼요. 다시 투자해야 해요. 그러면 원금이 커지고요. 커진 원금에서 더 많은 이자가 나와요. 이걸 복리라고 해요. 이자에 또 이자 붙는 거예요. 100만 원에서 1년에 6%씩 이자 난다고 쳐봐요.
6만 원 생기죠. 이걸 다시 넣으면 106만 원 되잖아요. 다음 해에는 106만 원에 6% 붙으니까 6만 3천 원 넘게 나와요. 조금 더 늘었죠? 이게 계속 쌓이면 나중에는 엄청 달라져요. 복리를 쉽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72의 법칙이라고 해요. 72를 수익률로 나누면 돈이 2배 되는 시간 나와요. 예를 들어 1년에 6%씩 번다면요. 72를 6으로 나누면 12예요. 12년이면 돈이 2배 된다는 거예요. 100만 원이 12년 뒤에 200만 원 되는 거죠. 그런데 현실적으로 100만 원이 1억 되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오래 걸려요. 복리만 믿으면 안 돼요. 여기에 매달 조금씩 돈을 더 넣어야 해요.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매달 30만 원씩 더 넣는다고 쳐봐요. 1년에 평균 8% 정도 수익 나면 15년쯤 지나면 1억 돼요. 매달 50만 원씩 넣으면 11년이면 되고요. 물론 매년 정확히 8%가 보장되는 건 아니에요. 오르는 해도 있고 떨어지는 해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 곳에 나눠서 길게 보면 평균적으로 이 정도는 기대할 수 있어요. 미국 주식시장 보면요. 지난 100년간 평균적으로 1년에 10% 정도 올랐어요. 물론 그 사이에 폭락도 있었고 위기도 있었죠. 하지만 길게 보면 오른 거예요. 세 가지 기억하세요. 첫째, 일찍 시작하는 거예요. 시간 길수록 복리가 강해져요. 둘째, 꾸준히 돈 더 넣는 거예요. 매달 조금씩이라도 계속 넣어야 해요. 셋째, 번 돈 다시 투자하는 거예요. 이자나 배당금 빼서 쓰지 말고 다시 넣어야 해요. 돈 불리는 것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위기 왔을 때 지키는 거예요. 아무리 열심히 모아도 한 번 폭락에 반토막 나면 다시 원점이잖아요. 금이 여기서 역할을 해요. 금을 투자에 담아놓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첫째, 세상이 불안해지면 가치가 올라요. 전쟁이나 큰 경제 위기 같은 거 터지면 사람들은 안전한 자산 찾거든요. 그때 금값이 올라요. 둘째, 돈 가치가 떨어질 때 금이 올라가요. 20년 전에 금 샀다고 쳐봐요. 금고에 넣어뒀다가 20년 뒤에 꺼내면 가격이 12배 됐어요. 그런데 그 금덩어리 자체는 변한 게 없잖아요. 똑같은 금이에요. 금이 비싸진 게 아니라 돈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경제 어려워지면 정부가 돈을 많이 풀어서 경기 살리려고 하거든요. 돈 풀면 세상에 돈이 많아지고요. 돈이 많아지면 돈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2008년 금융위기 때 그랬고요. 2020년 코로나 때도 그랬어요. 그때마다 금값이 확 올랐어요. 금은 대박 노리는 자산 아니에요. 다른 자산들 무너질 때 내 전체 자산이 안 무너지게 지켜주는 보험이에요. 평소에는 눈에 안 띄지만 위기 상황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연금 얼마나 나올지 불확실하죠. 앞으로 경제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나이 들어서 돈 필요하다는 거요. 위기 올까요? 온다고 봐야죠. 과거 돌아보면 위기는 항상 왔어요. 1997년 외환위기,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문제는 위기 오기 전에는 대부분 몰랐다는 거예요. 사람들 방심하고 있을 때 터지는 거예요. 위기 때 사람들은 두 가지 감정에 휩쓸려요. 욕심하고 두려움이요. 시장 오를 때는 욕심에 무리하게 투자해요. 떨어지면 두려워서 전부 팔아버리고요. 높을 때 사서 낮을 때 파는 거예요. 반대로 해야 하는데 감정이 그걸 못하게 해요. 미리 준비하세요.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경험 쌓으세요. 여러 곳에 나눠서 위험 줄이세요. 매달 조금씩 더 넣으세요. 복리가 일하게 하고 기다리세요. 금으로 위기 대비하세요. 가장 좋은 투자 시점은 20년 전이었어요. 두 번째로 좋은 시점은 지금이고요. 시장 미루면 시간 줄어들어요. 완벽한 타이밍 찾으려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없어요. 통발 놓고 기다리는 사람이 쫓아다니는 사람 이겨요. 100만 원으로 시작한 올바른 습관이 10년 뒤 여러분 지켜줄 거예요. 대박은 불확실하지만 시간은 확실해요. 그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세요. 집값 비싸서 목돈 모으기 어렵고요. 월급만으로는 한계 있잖아요. 일해서 버는 돈하고 투자로 버는 돈 같이 가져가야 해요. 물론 투자에는 위험 따라요. 원금 잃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100만 원으로 먼저 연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노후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세요? 막연하게 걱정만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조금씩이라도 준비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 이야기 들려주세요.